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나 조우 아니다 부계정 퀘스트하고 상자깡 하는 날. 보시면은 일단 제가 팽을 안 받았거든요. 이거 먼저 받고 일단 받아주고 상자가 조금 있어가지고 오늘도 상자깡을 꽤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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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티스가 뜰지. <laughs> 모티스 뜨긴 뜨냐? 블러가 많이 안 뜨는 게 아니거든요, 제가. 제 부계정이 상자깡 운이 좋은 편이긴 한데 이상하게 모티스만 안 뜨더라. 그리고 퀘스트를 제가 미리 양념을 쳐놨어요. 한 판만 하면 딱 끝나는 느낌으로 양념을 쳐놨기 때문에 금방금방 퀘스트하고 상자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. 오늘은 과연 뭐가 될까? 근데 상자깡 하면서 진짜 완전 망한 적이 없거든요. 하나도 안 뜨거나 뭐 그런 일은 없었어가지고. 와, 에드거 몇 렙짜리야 저거? 1렙 아니야? 체력 2400 실화야? 체력이 거의 없는 수준인데 저건. 뭐 나도 레벨 3이긴 한데 <laughs> 에드거 체력이 진짜 낮긴 하네요. 오케이. 에드거 몇 렙일까? 1렙인가 진짜? 와, 1렙이구나. 다들 레벨이, 야, 최고로 높은 레벨이 5레벨이야? <laughs> 대박. 일단 스프라우트 퀘스트 끝내주고요. 아, 프랭크. 아, 부계정 할 때 뭔가 프랭크 많이 하더라 나. 나 프랭크 점수 높다. <laughs> 25랭크 각 볼만한데? 7레벨로? 체력이 7500이네. 일단 끌어서 오케이. 오케이. 아, 까비. 아쉽다. 아, 이거는 팽이 죽을 것 같고, 아이고, 쉽지 않은데. 지금 오케이. 2명 걸렸어. 2명. 2명. 야, 프랭크 캐리. 야, 프랭크 캐리. 이건 프랭크 캐리 인정해야지. 이건 프랭크. 근데 데릴은 내가 있는지 몰랐는데 <laughs> 얻어 걸리긴 했어. 데릴이 있네. 일단 망치질 한번. 오케이, 가기. <laughs> 야, 까비. 이거 뭐야. 잠깐만. 오, 아이씨, 나 실수했네. 당황해서. 오케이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한 대 맞으면 끝장이야. 오케이. 야, 프랭크 캐리다 이거는 진짜. 프랭크 좋네. 오케이.
자, 숨어준 다음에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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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했다가 갑자기 한 번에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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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죽냐 얘네? 왜? 뭔가 싸움은 잘 열었는데 <laughs> 왜 졌지? 이상하다. 이거 잼 먹으러 하면 분명 올 거거든. 이거 못 참잖아. 이거 못 참잖아. 못 참잖아. 못 참잖아. 못 참잖아. 야, 이거 다 해놨다. 다 했다. 다 했다. 근데 뭔가 많이 때렸는데 자꾸 아까부터 뭔가 많이 때리고 거시기 하는데 왜 이렇게 정리가 안 되냐? 이상하네. 게임이 좀 이거는 대놓고 들어왔는데 잡아야지. 그렇지. 하고 한 번 더 망치지. 모티스 어디가? 앞점프 뭐야? 아니 이거 뭐하는 짓이야. 뒤로 빼지 그냥. 아 잠깐만, 이러면 좀, 아, 곰한테 그냥 전멸을 당하는 모습. 제발. 나이스, 걸렸다. 아 진짜 <laughs> 이거 왜 지는 거야? 이 게임 왜 이렇게 힘들지? 잠깐만. 아니 상관없어. 어차피 피해주기라서. 아 근데 이거 좀 아쉽네 <laughs> 게임이. 이게 상대도 되게 무리해주는데 못 이겼네. 딜량은 많이 채웠네요. 뭐 그럼 됐다요. 내렸다가 오케이. 아 좀 죽어. 오케이. 대기 대기 대기. 자, 여기 대기했다가 망치질 준비. 망치질 따 따, 따. 와우. 대놓고 또 딜량 채워, 딜량 채워. 딜량. 딜량. 뭐야, 쟤 왜 죽었어 또? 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뭔 일이야 이거? 이게 뭐 어쩌다 아 잠깐만, 뭐야? 아, 뭔 일이야? 아니 이게 왜 또 역전각이 잡혔어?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모티스 잡아야지. 아, 저 잡아야지. 아니 왜 이거 왜 진 거냐 근데? 아 뭐 근데 아, 할 말이 없네. 아 이거 뭐 어쩌다가 또 역전각을 잡힌 건지. 아니 게임 이기는 게 이렇게 힘들었나? 하, 쉽지 않네요. 쉽지 않아. 아 그래도 데미지 퀘스트라서 다행이다. 승리 퀘스트였으면 뒷목 잡고 쓰러졌을 것 같은데. <laughs> 왜냐면 또 해야 되니까. 갑자기 또 공격. 오케이, 걸렸고 갑자기 이쪽 공격하기. 아 시선 돌리기 좋았죠. 좋아 좋아. 또 연판 이겼네. 나름 얘도 이왕이면 이기는 게 좋으니까, 그쵸? <laughs> 지는 거 좋아하는 사람 없잖아. 근데 셸리 포지션이 조금 하지만 내가 있다. 오케이, 잘 살았다 나. 약간 셸리 지켜주려고 앞으로 나갈까 했는데 지켜줄 필요가 없어 보여가지고 <laughs> 내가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나아. 아니 이게 어렵나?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먹고 이러고 있으면 이기는데 이게 어려워가지고 참 그쵸? 오케이, 이왕이면 이기는 게 좋으니까. 저기 보자. 퀘스트 완료해주고. 자, 이제 그러면은 어디 보자. 상작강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PP 이런 건 나중에 쓰고, 상자, 대형 상자 먼저. 오늘은 못했어. 오! 야, 첫 번째, 야, 뭐야! <laughs> 아니, 뭐 첫 번째 상자부터 스키크가 나온다고? 야, 신화블러 스키크. 근데 그 와중에 또 모티스는 아니네. 신화인데. 아쉽긴 한데 일단, 야, 무슨 첫 번째 상자부터 <laughs> 신화블러가 나오네요. 대형 상자. 야, 운이 진짜 미쳤는데 이거? 운이 너무 좋아. 근데 모티스까지 뜨면 진짜 대박일 것 같긴 한데, 일단 한번 뜨고 나서 좀 안 떠주는 모습. 약간 운이었냐? 아, 까비. 너무 빨리 까고 있다. 좀 천천히 까. 진정해, 진정해. 지금 스키크 떠가지고 흥분했어. 아니, 스키크가 처음에 한번 떠주고 나서 좀 안 뜨는 느낌스로 간 느낌인데 지금 여기서 하나. 아, 까비. 이제 여기서 하나. 오케이. 이거. 아, 뭐 가젯 나쁘지 않아요. 대형 상자니까. 가젯 하나에 신화블러 하나. 나쁘진 않은데 살짝 나는 욕심쟁이라서 하나만 더 떠주길 바란다. 뭐야, 다 깠어? 왜 이렇게 빨리 깠어? <laughs> 상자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. 아, 마지막 하나. 좀 뭔가 아쉬운데? 내가 너무 욕심쟁인가? 근데 신화블러 하나 뜬 거면은 좋긴 했어요. 근데 스키크가 좀 제가 안 쓰는 브롤러여서 <laughs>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
Come on, let's go, gang.
너무 안 뜬 거보단 나으니까. 어쨌든 이번 영상은 끝.